사람 때문에 사업이 힘들다. 직원 구하기가 너무 어렵다. 직원 눈치 보여서 일 시키기가 무섭다. 안녕하세요. 다섯 개의 사업체에서 매달 서른다섯 명의 정규직, 비정규직과 함께 성장하고 있는 최세우입니다. 오늘은 사람 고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사람 때문에 사업이 힘들다. 직원 구하기가 너무 어렵다. 직원 눈치 보여서 일 시키기가 무섭다. 요즘 사업하는 사장님들에게 많이 듣는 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사장님께서도 이런 생각 많이 하시나요? 이 말의 진짜 의미는 무엇일까요? 사람 때문에 사업이 힘들다. 이 말에는 정말 수십 가지의 내용이 들어있어요. 먼저 가장 큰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자면, 직원이 내 마음처럼, 즉 내가 내 사업장에 갖는 그 애착만큼 내 사업장에서 일하지 않는다. 두 번째, 직원이 나처럼, 즉 나만큼 일하지 못한다. 능력에 대한 이야기죠. 생각해보세요. 내 사업은 내가 저지른 것입니다. 내가 이 사업 아이디어를 처음 떠올렸을 때 얼마나 설렜고 흥분됐는지 직원들은 몰라요. 만족스러운 매출이 나와서 와, 이렇게 벌면 와, 몇 년 후에는 얼마가 되는 거야? 라는 행복한 상상을 해본 적도 겨-, 직원들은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직원들이 내 마음처럼 일을 할 수 있겠어요? 직원을 뽑기 전 수십 번에서 수백 번까지 사장님들은 실수하고 실패하셨어요. 그러면서 지금처럼 능숙해진 거죠. 내가 직원에게 업무에 대해서 자세하고 충분하게 설명하고 가르쳤다고 하더라도 직원에게는 절대 충분하지 않을 수 있어요. 나의 경험을 백 퍼센트 전달하지 않는 이상 나만큼 짧은 기간에 능숙해질 수는 없습니다. 나에게는 당연한 일이 직원에게는 전혀 당연하지 않은 듣도 보도 못한 일일 수도 있죠. 당연한 것은 직원과 나는 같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장님들께서 경력자를 선호하시죠. 나 같은 마음으로 내 사업장을 대할 수는 없어도 일을 잘하는 직원을 뽑고 싶기 때문에 사장님들은 경력자를 보통 선호하십니다. 또 사장님께서 당연하다고 느끼는 초보적인 부분을 가르칠 필요가 없기 때문에 편하다고 생각하시죠. 가끔은 나보다도 더 많은 것들을 알고 있는 직원을 만나서 사장님들이 더 배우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고마운 마음과 함께 그 직원에게 의지를 하게 되죠.
물론 이렇게 경력자를 뽑으면 짧은 기간 안에 만족을 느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곧 이런 문제에 맞닥뜨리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일단 경력직만 찾는다면 채용이 쉽지가 않아요. 내 사업장으로 날아오는 이력서들의 대부분은 무경력자입니다. 또한 경력자를 뽑게 되면 이 직원이 나가지 않을까 전전긍긍할 수도 있어요. 직원 재량에 따라서 사업이 잘 됐다가 혹은 그 직원이 퇴사하게 나면 다시 사업은 우울해지고 그러한 직원을 또 찾아 헤매게 됩니다. 또는 그러한 경력자 직원 때문에 사장이 휘둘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도 초보를 뽑으면 불안하긴 하죠. 가끔 사장님들하고 이야기를 하다가 이런 말씀을 하실 때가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기본도 안 될 수가 있죠? 사장님들은 기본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직원은 그게 기본인 줄 모를 수 있어요. 그렇다면 방법은 하나입니다. 평범한 직원을 뽑아서 기본을 가르쳐야죠. 언제까지 경력직만 기다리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럼 기본을 어떻게 가르쳐야 되냐고요? 그거는 지난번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도 있지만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바로 시스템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 시스템을 만드는 것의 핵심은 구체적인 업무 리스트와 체크리스트를 만드는 것에 있습니다. 이 두 가지만 있으면 평범한 직원을 뽑아서 경력자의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누가 와서 일을 하더라도 똑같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얘기죠. 이 얼마나 대, 대단한 일입니까? 이렇게만 될 수 있으면 정말 사업이 훨씬 더 편해지겠죠? 직원들에게도 체계적인 직장이라는 인식을 심어주게 되고요. 사장님에게는 예측 가능한 사업장이 됩니다. 더불어 직원에게 했던 말을 반복하지 않아서 잔소리꾼 사장에서도 벗어날 수 있습니다. 아직 직원을 뽑지 않은 사장님이라면 무조건 실행에 옮기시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지금 운이 좋게도 일을 잘하는 직원과 함께 일하시는 사장님께는 더더욱 좋은 기회예요. 일 년 만에 사업장 네 개를 성공적으로 오픈하고 삼 년째 유지하고 있는 제가 보증합니다. 더불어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직원이 그만두는 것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똥차 가면 벤츠 옵니다. 직원을 고용해서 사업을 운영한 지 삼 년 정도가 넘은 사장님들께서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예요. 지금 당장 그 직원이 그만두면 내가 너무 힘들 것 같고 이만한 사람 없을 것 같고, 하지만 더 좋은 직원이 나타나는 경우는 정말 많이 있습니다. 저도 비슷한 경험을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사장인 내가 성장하였기 때문입니다. 될성부른 떡잎을 알아보는 안목을 키웠고 평범한 지원자를 뽑아서 비범한 직원으로 성장시키는 방법을 배웠기 때문입니다.
인사가 만사입니다. 십오 년간 영업하면서 몸으로 익혔고 사업을 하면서 뼛속에 새겨넣은 말이에요. 사업은 직원을 잘 뽑고 잘 가르치고 잘 보내는 일의 연속입니다. 사업을 하면서 절대로 피할 수 없는 고민, 사람 고민. 채스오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사업하면서 사람 때문에 고민하시거나 혹은 괴로운 일이 있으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제가 함께 고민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